48시간. 김정남이 쿠알라룸푸르 공항 바닥에 쓰러진 순간부터 제게 남은 시간은 정확히 그뿐이었습니다. 그 시간 안에 19살 소년 김한솔을 북한 공작조의 칼날로부터 빼내지 못하면 20년간 그림자처럼 지켜온 제 모든 생애는 무너집니다. 마카오 골목마다 특수부대 출신 암살자들이 깔려있고 중국 본토는 보위부의 안방입니다. 저는 평양 호위사령부 출신 경호원, 조국을 배신한 탈영병, 그리고 망명왕자의 마지막 그림자입니다. 과연 저는 이 아이를 사지에서 살려낼 수 있을까요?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그 처절한 사투의 전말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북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동포들에게 희망의 목소리가 됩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은 20년 전 평양의 지독하게 맑았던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조선인민군 호위사령부 소속의 촉망받는 청년 장교였습니다. 키 180cm, 유도 3단의 사격은 100발 중 99발을 맞추는 특급 사수였죠. 당시 저에게 수령님은 곧 하늘이었고 그분을 지키는 것은 가문의 영광이자 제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당시 평양의 일상은 겉보기에 평온했습니다. 고난의 행군으로 수많은 동포가 굶어 죽어나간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호위사령부 내부의 저희에게는 다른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매일 아침 최고급 배급품이 나왔고 오직 최고 존엄을 위한 충성 교육만이 우리 삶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체제를 의심할 줄 모르는 인간 병기였습니다. 아니, 의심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했던 충직한 사냥개에 가까웠지요. 그러던 어느 날 상부로부터 극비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리성철 동무, 자네는 이제부터 공화국이 아닌 대사님을 경호하게 된다. 대사님이라니? 북한에서 그 용어는 보통 외교관을 뜻하지만 호위사령부에서 전담 경호를 붙이는 대사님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바로 김정일 위원장의 장남, 김정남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습니다. 북한 주민 그 누구도 김정일 동지에게 장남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수령의 가계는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고 그것을 아는 것 자체가 위험인 시대였습니다.
저는 그 길로 스위스 제네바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자본주의의 상징과도 같은 유럽 땅에서 제가 처음 마주한 대사님은 제가 상상하던 혁명의 계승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글라스를 벗으며 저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 선생, 평양에서 오느라 수고했소. 여긴 답답한 평양 아니니까 좀 편하게 지냅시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파격적인 태도였습니다. 수령의 백두혈통이 경호원에게 먼저 악수를 청하고 편하게라는 말을 쓰다니요. 스위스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거대한 충격이었습니다. 대사님은 매일 아침 서방 언론의 뉴스를 챙겨보셨고 저에게도 가끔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 선생, 평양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행복하다고 믿나? 저는 당황해 대답을 머뭇거렸지만 그분은 씁쓸하게 웃으며 덧붙이셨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넓은데 우리만 갇혀있는 건 아닐까? 평양에서 교육받은 대로라면 저는 즉시 이 불온한 발언을 보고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사님이 저를 경호원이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 대우해 주시는 것을 느끼며 제 마음속 단단했던 체제의 벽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수령을 위해 죽으라고 배웠던 제가 처음으로 이 남자라는 개인을 위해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후 20년간 이어질 제 운명의 사슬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마카오로 거처를 옮기며 대사님은 저에게 가족이나 다름없는 존재가 되었고, 저는 그분의 어린 아들 한솔이의 놀이 친구이자 든든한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사님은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당신이 누리는 이 자유로운 일상이 얼마나 위태로운 모래성인지 말입니다. 이 선생, 권력은 피보다 진한 법이요. 언젠가 내가 없더라도 우리 한솔이만큼은 평범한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오. 그 부탁이 유언이 될 줄은 그때의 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마카오의 화려한 카지노 불빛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빛났지만 대사님 김정남의 거처에는 유난히 짙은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2011년 평양의 주인이 바뀌고 젊은 지도자 김정은의 시대가 열리면서 우리의 공기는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호위사령부 엘리트였던 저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이제까지의 경호가 형식적인 의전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실질적인 생존의 문제라는 것을요. 그 예감은 2013년 12월 전 세계를 경악하게 한 사건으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바로 평양의 2인자이자 대사님의 든든한 후원자였던 장성택의 처형 소식이었습니다. 텔레비전 화면 속에서 고모부였던 장성택이 짐승처럼 끌려나가는 모습을 보며 대사님은 손에 든 리모컨을 떨어뜨리셨습니다. 한참을 멍하니 계시던 그분이 나직이 읊조린 한마디는 제 심장에 박혔습니다. 리 선생, 권력은 피보다 진한 법이요. 동생이 고모부를 죽였다면 이제 형인 나도 지워야 할 얼룩일 뿐이요. 그 순간 제가 20년간 믿어온 조국이라는 거대한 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양에서 제가 배운 충성은 수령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수령이 제 핏줄까지 제물로 삼는 괴물이라면 제가 지키는 이 신념은 대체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마카오 시내 곳곳에는 이제 대놓고 우리를 미행하는 눈들이 늘어났습니다. 섭씨 30도가 넘는 날씨에 긴팔 정장을 입고 어색하게 주변을 맴도는 사내들. 저는 그들이 누구인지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평양에서 함께 훈련받았던, 한때는 동료였던 북한 보위부 국가안전보위부 공작원들이었습니다. 19살이 된 한솔이가 학교에서 돌아올 때마다 저는 아이의 가방 대신 제 외투 속 권총 자루를 먼저 확인해야 했습니다. 아저씨, 저 사람들 왜 자꾸 우리 집 앞을 서성거려요? 묻는 한솔이의 맑은 눈을 마주할 때마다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 아이는 단지 백두혈 통김씨 일가의 손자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사냥감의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체제가 말하는 위대한 혁명이란 결국 어린 조카의 목에 칼을 들이미는 것입니까? 장성택의 죽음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것은 평양에 썩어빠진 명령이 아니라 제 곁에서 떨고 있는 이 가엾은 부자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조국이 우리를 버렸다면 저 역시 조국을 버릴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불길한 예감은 2017년 2월의 어느 날 전 세계의 헤드라인을 장식한 그 비극적인 사건으로 치닫게 됩니다. 2017년 2월 13일 텔레비전 화면 속보를 통해 대사님 김정남의 사망 소식을 접했을 때 제 머릿속엔 48시간이라는 단어만 맴돌았습니다. 말레이시아 공항의 차가운 바닥에서 고통스럽게 눈을 감으셨을 그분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졌지만 저에겐 슬퍼할 시간조차 사치였습니다. 뉴스가 나간 지 불과 3시간 만에 우리 거처 주변엔 낯선 차량들이 배치되었습니다.
평양 보위부 국가안전보위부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날 밤 이름 모를 조력자로부터 암호화된 연락이 왔습니다. 자유조선입니다. 48시간. 그 안에 한솔 씨를 빼내지 못하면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평양 호위사령부 출신인 제가 생전 들어본 적 없는 조직의 손을 잡아야 하는 상황. 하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저는 자고 있던 한솔이를 깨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솔아, 지금부터 아저씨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 우린 지금부터 죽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19살 소년의 눈에 가득 고인 두려움을 보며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탈출 준비는 전격적이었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대사님과 관련된 모든 서류를 불태웠고 위조 여권과 현금만을 챙겼습니다. 북한식 표현으로 단숨에 모든 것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마카오에서 보낸 20년의 세월이 단 두 개의 배낭 속에 담겼습니다. 문을 잠그고 계단을 내려가는 순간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조국을 배신한 탈영병이자 망명 왕자의 경호원인 저에게 이제 돌아갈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마카오의 뒷골목을 빠져나오며 저는 대사님께 마지막 기도를 올렸습니다. 대사님, 제가 이 아이만큼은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제 목숨을 제물로 바쳐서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앞길을 막아선 것은 마카오의 화려한 불빛 뒤에 숨은 북한 공작조의 서늘한 칼날이었습니다. 밤 11시, 마카오 페리 터미널의 공기는 비릿한 바닷물 냄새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는 택시를 세 번이나 갈아타며 미행을 따돌리려 했지만 터미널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제 뒷덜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군중 속에 섞여 있던 세 명의 사내. 무더운 날씨에도 긴팔 외투를 걸치고 귀에는 무전기 이어폰을 낀 그들을 저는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평양에서 같이 훈련받았던 저의 동료들이자 이제는 우리를 사냥하려는 암살자들이었습니다. 저는 한솔이의 모자를 깊게 눌러 씌우고 속삭였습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아저씨가 뛰라고 하면 죽을 힘을 다해 뛰는 거다. 조력자들과 약속한 3번 게이트. 그곳에 검은 모자를 쓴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가가 짧게 암호를 던졌습니다. 왕자. 그러자 남자가 무겁게 대답했습니다. 별. 접선이 확인된 순간 우리는 직원 전용 통로를 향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뒤에서 거기서 잡으라 하는 북한 억양의 고함이 터미널에 울려 퍼졌습니다. 추격전은 처절했습니다. 비상계단을 오르고 미로 같은 통로를 지날 때마다 한솔이는 숨을 헐떡였고 저는 한 손으로는 한솔이의 손을, 다른 한 손으로는 외투 속 권총을 꽉 쥐었습니다. 드디어 비상구를 박차고 나간 곳에 시동이 걸린 승합차가 보였습니다. 우리가 차에 올라타자마자 문이 닫히고 타이어 타는 냄새와 함께 차가 급발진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우리를 쫓던 공작원들이 허탈하게 서 있는 모습이 멀어져 갔습니다. 1분 1초가 생사를 가르는 공포의 순간이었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차 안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한솔이는 구석에 몸을 웅크린 채 거칠게 숨을 몰아쉬었고 저는 창밖을 살피며 적들의 추격을 대비했습니다. 마카오의 경계는 넘었지만 이제 우리 앞에는 더 거대한 지옥, 북한 보위부의 안방이나 다름없는 중국 본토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중국 본토의 땅을 밟았을 때 안도감보다는 서늘한 불안이 엄습했습니다. 이곳은 공안경찰의 감시망이 거미줄처럼 뻗어있고 북한 공작원들이 자유롭게 활동하는 위험천만한 땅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찾는 탈출자가 아니라 언제든 붙잡혀 평양으로 압송될 수 있는 유령들이었습니다. 조력자들은 우리를 광둥성의 낡은 아파트 은신처로 이끌었습니다. 창문조차 신문지로 가려진 그곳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자신을 지워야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것은 한솔이의 외모 변경이었습니다. 저는 제 손으로 직접 한솔이의 머리를 짧게 깎고 어두운 갈색으로 염색을 시켰습니다. 도수 없는 뿔테 안경을 씌우자 거울 속에는 귀공자 김한솔 대신 어디에나 있을 법한 중국 교포 대학생이 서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 이제 진짜 제가 아닌 것 같아요. 한솔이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지만 그 눈에는 아버지를 잃은 슬픔과 미래에 대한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저 역시 제 이름을 버리고 가짜 신분증을 품에 안아야 했습니다. 우리는 3일에 한 번씩 거처를 옮겼습니다. 주하이에서 광저우로, 다시 선전으로. 중국 공안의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제 심장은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한 번은 은신처 근처에서 북한식 억양을 쓰는 사내들을 목격하고 밤새도록 창가에서 권총을 쥔 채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것은 단순히 한 명의 인간이 아니라 북한 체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정통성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좁은 방 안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우리는 유언 같은 잠을 청했습니다. 중국에서의 도피는 육체보다 정신을 더 갉아먹는 싸움이었습니다. 사방이 적이었고 누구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지옥 같은 시간 속에서도 조력자들은 희망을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아시아를 벗어나 진정한 자유의 땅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 국제공항으로의 이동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운명의 비행기를 타기 위해 우리는 유령처럼 공항 검색대를 통과했습니다. 조력자들은 보안상 우리의 최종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장 안전한 곳으로 간다는 말뿐이었지요. 환승구역 호텔에서 우리는 사흘을 꼬박 갇혀 지냈습니다. 창밖으로 비행기들이 이착륙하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한솔이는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저씨, 저 비행기를 타면 이제 진짜 안전한 건가요? 소년의 물음에 저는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북한의 그림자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길고 집요했으니까요. 마지막 탑승 직전, 조력자 중 한 명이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선생, 당신은 여기까지입니다. 한솔 씨는 이제 다른 길로 갑니다. 그 말은 저에게 사형 선고와 같았습니다. 20년간 자식처럼 돌봐온 한솔이를 혼자 보내야 한다니요. 안 됩니다. 제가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제가 항의하자 조력자는 단호하게 덧붙였습니다. 당신이 함께 있으면 오히려 눈에 띕니다. 한솔 씨는 이제 완벽한 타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이 아이를 살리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한솔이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리 아저씨, 아저씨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이제 아저씨도 아저씨의 인생을 사세요. 아버지도 그걸 바라실 거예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공항의 차가운 유광 대리석 바닥 위에서 저는 제가 지켜온 마지막 왕자를 떠나보냈습니다. 한솔이가 게이트 너머로 사라지는 뒷모습을 보며 저는 주저앉아 소리 없는 오열을 삼켰습니다. 그것은 간절한 기대이자 가슴 시린 이별이었습니다. 한솔이를 보낸 뒤 저 역시 조력자들이 마련해준 다른 경로를 통해 대한민국으로 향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려 한국말 안내 방송을 듣는 순간 저는 비로소 제가 사선을 넘어왔음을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제 곁에 있어야 할 소년이 없다는 사실에 서울의 밤 공기는 유난히 차갑게만 느껴졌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탈북한 지 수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등 뒤에 누군가 있는 것 같아 자꾸 뒤를 돌아보곤 합니다.
호위사령부의 엘리트 경호원이 아닌 이름 없는 정착민으로 사는 이 삶이 가끔은 낯설기도 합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평화로운 풍경을 보며 저는 비로소 제가 지켜낸 것의 가치를 깨닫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유였습니다. 가끔 뉴스를 통해 북한 소식을 듣습니다. 김정은의 권력 세습과 여전한 탄압 소식을 들을 때면 제가 두고 온 동포들과 대사님이 생각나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2019년 3월 대사님의 유고를 인도받아 말레이시아 앞바다에 뿌려드렸던 날을 기억합니다. 대사님, 약속대로 한솔이를 살렸습니다. 이제 부디 이 넓은 바다처럼 자유로워지십시오. 차가운 바닷바람에 날리던 그분의 유해를 보며 저는 권력의 덧없음과 인간 존엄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김한솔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저는 그저 웃으며 대답합니다. 모릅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아주 평범하게 잘 살고 있을 겁니다. 그것이 제가 대사님과 했던 약속의 완성입니다. 한솔이가 북한의 정통 혈통이니 뭐니 하는 무거운 굴레를 벗어던지고 누군가의 아들로서 평범한 청년으로서 커피를 마시고 책을 읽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름도 얼굴도 바꾼 채 유령처럼 살고 있겠지만 적어도 그 아이의 머리 위에는 더 이상 암살의 공포가 드리워져 있지 않을 테니까요. 이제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새로운 꿈을 꿉니다. 제가 경험한 이 자유가 북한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도 전달되기를, 그리고 언젠가 통일된 그날에 한솔이와 함께 대사님의 유고를 뿌린 그 바다를 다시 찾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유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저녁을 먹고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잠들 수 있는 것. 그 소박한 기적을 위해 저는 오늘도 이 기록을 남깁니다. 한솔아, 내가 어디 있든 살아남아줘서 고맙다. 너를 살리는 데 썼던 그 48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값진 시간이었다. 이제는 너의 인생을 살아라. 자유롭게, 아주 평범하게. 그게 우리 대사님의 마지막 선물이야. 시청해주신 여러분, 여러분이 누리는 오늘이 누군가에게는 목숨을 걸고 얻어낸 기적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